아미노산이 함유된 입상유황. 자, 이거 한번 해볼까요? 안녕하세요, 아강입니다. 오늘은 고추밭 정식하실 때 탄저 없이 어, 식재를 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보통 그 농가들은 그 아시다시피 경운을 해서 두둑을 씌우고 고추를 심습니다. 그때 이제 그냥 물만 주거든요. 근데 이렇게 심으면 습하고 이제 물기가 고이면 탄저가 많이 생깁니다. 그리고 충들도 많이 들어오고요. 그래서 충이나 균들을 억제시킬 수 있는 방법은 제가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. 어떻게 하냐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입상유황을 경운을 하실 때 여기에다가 엮습니다. 엮고 노타리를 한 다음에 비닐 피복하시기 전에 입상유황을 뿌리시는데, 육백 평에 한 이십 킬로그램짜리 세 포가 들어갔다면 위에 비닐 덮기 전에 한 포를 더 이렇게 치면 네 포가 들어갑니다. 네 포를 엮고 나서 전체 육백 평에 네 포의 입상유황이 더한 다음에 이제 식재를 하는데, 식재를 하실 때 모상을 그 유황물에 담그고 이제 식재를 할 때 물을 그냥 주지 말고 유황물을 주셔야 돼요. 그 한 스물한 마리에 한 이백 그램이나 이백오십 그램을 풀든지 아니면 오백 그램 풀어도 상관없어요. 그래서 물을 만약에 천 리터에 한 오백 그램을 넣어도 상관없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물을 줄 때 같이 이렇게 주면은 이 구멍에 났는 부위가 소독이 돼요. 그래서 비가 오더라도 탄저가 적게 옵니다. 그리고 약을 칠 때 간혹 가다가 유황을 한 번씩 넣으셔야 돼요. 독성 없는 엔황을 넣으시면은 이렇게 깨끗하게 나중에 잘 자라고, 고추도 한, 한 사십 그램, 오십 그램 정도 크기의 그런 고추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그렇게 파종을 하시고 이제 한번 길러 보세요. 굉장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작년이나 재작년에 저희가 농가들한테 한번 이야기해서 해봤는데 고추가 한 사십오 그램씩 이렇게 되는 게 막 나와요. 굉장히 굵게 나오고 잔병도 없고, 그래서 이제 이 방법이 괜찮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. 잘 되면은 여러분들이 돈을 많이 벌 거고, 안 되면은 저를 원망하겠죠. 입상유황을 밑에 한번 노타리로 경운하고 그 뒤에 비닐을 씌우기 전에 한 번 더 입상유황을 뿌린 다음에 비닐을 피복했습니다. 그리고 식재합니다.
놔두면 뭐, 왜나? 왜 바보 자꾸 하는데?
아니, 그렇게 유황물을,
왜 봐, 제가, 그 다 번하게 벌벌거리더니.
유황물을 여놔야 이게 나중에 소독이 돼가지고 탄저가 없어요. 물이 좀 뽀얘졌는 거 아닌 것 같아요?
우리 저기 있다고요.
물이 하얀색 물 안 나요? 안 같아요? 하얀색 물.
예, 약물 잘 태우는 거 아니가요?
아, 유황 여는 거예요.